안녕하세요. 티끌모아태산티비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이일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 조금 바쁠 것 같은데요. 아, 어제 어, 장중에 우리기술 투자를 좀 매수를 했습니다. 아, 가상화폐주죠. 오늘 다행히도 갭으로 떠서 예, 상당히 좋습니다. 빅히트는 오늘 어, 바로 장 시작하면 바로 또 추가 매수를 하겠습니다. 어제처럼 같은 방법으로 어, 매수 매도하는 방법을 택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현찰만 사용해서 한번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시장가에 매수를 걸어 두겠습니다. 시장가에 매수 걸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기술 투자는 반마 팔겠습니다. 시장가에 반마 매도를 걸어 놓겠습니다. 감마누는 많이 올라와 줬는데요. 이야, 이거 저번 달 해태제과처럼 감마누 익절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익절하면 정말로 아, 좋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빅히트에 매수되었습니다. 시장가로 매수했고요. 우리기술 투자는 아, 시작하자마자 동시 호가에 브이아이가 걸렸습니다. 예, 브이아이가 풀리면서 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감마누는
매도 신호 발생.
예, 우리기술 투자에 매도됐습니다. 절반 매도됐고요. 아, 감마누는 역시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이 없어도 올라주기만 하면 고맙죠. 예, 우리기술 투자 예, 상승 출발합니다. 급등 출발합니다. 빅히트는 아, 급락은 없을 거예요. 분명히 어, 오르락 내리락 변동폭이 있을 겁니다. 우리기술 투자 조금만 더 매도를 하겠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우리기술 투자 조금만 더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빅히트 많이 올라왔습니다. 양봉 전환합니다. 매도를 일부 하겠습니다. 십칠만 구천오백 원에 매도 걸어놨는데요. 체결되면 좋은 거고요. 안되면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기술 투자는 좀 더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빅히트, 예, 매도됐습니다. 일부 매도됐습니다. 그러니까 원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빅히트 급락은 없어요. 예, 급락은 없을 겁니다. 오늘 지수가 와 살벌하게 밀렸는데도 불구하고 빅히트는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할 것 같아요. 단 보호예수 물량이 나온 다음에 한 번 더 빠지겠죠. 보호예수 물량 나올 때 어, 그때 어, 다시 매수를 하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떨어지면서 계속 샀다 팔았다 하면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종목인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빅히트 좀 더 매도됐습니다. 빅히트 좀 더 매도하겠습니다. 십팔만 천오백 원에 매도 걸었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매도됐습니다. 지금 비중을 많이 줄였습니다. 많이 줄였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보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와 진짜 힘 좋네요. 잘하면 상한가 가겠습니다. 조금 산 종목은 예, 이렇게 많이 가고, 아, 적게 산 종목은 안 가고 그러죠. 하지만 와 이게 무서운 종목이라 크게 베팅할 수 없죠. 네, 베팅하는 게 겁납니다. 와, 간만원은 어제 올렸던 거 고스란히 다 빼버리네요. 야, 정말 <laughs> 너무하네, 너무해. 오늘 좀 올려주면 수익 난 거에서 조금 빼서 손절을 하려고 했더만 안 되겠네요. 빅히트는 좀 더 지켜보고요. 아, 오늘 주식 매수 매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